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 읽어주는 남자 전기수 박종인입니다. 오늘은 홍길동을 쓴 소설가 그리고 문인 그리고 정치가 허균이 쓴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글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호민론이라는 좀 딱딱한 글이고 또 하나는 장생전이라는 하늘로 날아간 어떤 사나이 이야기입니다. 둘 모두 변혁을 꿈꾸는 어떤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이고 이론이기도 합니다. 장생은 변혁을 꿈꾸는 신선이었습니다. 소설서에 나오는 사람 이야기입니다. 장생 혹은 장도령 이런 류의 홍길동 같은 사람들이 그 당시 임진왜란 당시 그리고 광해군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꿈꾸던 그런 인물상이었죠. 재미나게 들어주십시오. 장생전. 장생이라는 사람은 어떠한 내력을 지닌 사람인 줄 알 수가 없었다. 1589년 기축년 무렵에 서울에 왕래하며 걸식하며 살아갔다. 그의 이름을 물으면 자기 역시 알지 못한다고 하였고 그의 아버지나 할아버지가 거주했던 곳을 물으면 이리 답했다. 아버지는 밀양의 좌수였는데 내가 태어난 후 3살이 되어 어머니가 돌아가시자 아버지께서 비첩의 속임수에 빠져 나를 농장 종의 집으로 쫓아냈소. 나이 15세 종이 상민의 딸에게 장가들게 해주어 몇 해를 살다가 아내가 죽자 떠돌아다니며 호남과 호서의 수십 고을에 이르렀고 이제 서울까지 왔소. 그의 용모는 매우 우아하고 수려했으며 미목도 그린 듯이 고왔다. 담소를 잘하여 막힘이 없었고 더욱 노래를 잘 불렀으니 노래소리가 처절하여 사람들을 감동시키곤 하였다. 늘 자주색 비단으로 된 겹옷을 입고 다녔는데 추울 때나 더울 때에도 갈아입는 적이 없었다. 창녀나 기생들 집에도 다니지 않은 곳이 없어 잘 알고 지냈으며 술만 있으면 곧바로 자기가 떠다가 잔뜩 마시고는 노래를 불러 아주 즐겁게 해주고는 떠나가 버렸다.
어느 때는 술이 한창 취하면 눈먼 점쟁이, 술 취한 무당, 게으른 선비, 소방맞은 여인, 거지, 노파들이 하는 짓을 흉내냈으니 하는 짓마다 아주 똑같이 해댔었다. 또 얼굴로 18나한 흉내를 내면 꼭 같지 않은 경우가 없었다. 또 입을 찡그려서 피리, 거문고, 비파, 기러기, 고니, 무수리, 지보리, 갈매기, 학소리를 내는데 진짜와 가짜임을 구별하기 어렵게 하였다. 밤에 닭 우는 소리, 개 짖는 소리를 내면 이웃 개나 닭이 모두 울고 짖어대는 지경이었다. 아침이면 밖으로 나와 거리나 저자에서 구걸을 했으니 하루 동안에 얻는 것이 거의 서너 마리였다. 몇 대쯤 끓여 먹고 나면 다른 거지들에게 나눠주었다. 그래서 밖으로만 나오면 뭇 거지 아이들이 뒤를 따랐다. 다음 날에도 또 그와 같이 해버리니 사람들은 그가 하는 짓을 헤아릴 수 없었다. 홍길동과 비슷하죠. 예전에 악공 이한이라는 사람 집에서 더부살이 한 적이 있었다. 머리를 쌍갈래로 딴 계집이 호금을 배우느라 조석으로 만남으로 서로 친숙하였다. 하루는 구슬로 이어진 자줏빛 머리 노리개를 잃어버리고 있는 곳을 모른다고 하였다. 장생이 연유를 들어보니 아침에 길거리에서 오다가 준수한 소년이 있길래 웃으며 농을 붙이고 몸이 닿고 스치더니 이내 노리개가 보이지 않더라는 것이다. 그러면서 아이가 애처롭게 울기를 그치지 않더란다. 그래서 장생이 말했다. 우습구나. 어린 것들이 감히 그런 짓을 하다니. 아가씨야, 울지 마라. 저녁이면 반드시 내 소매 속에 넣어오겠다. 하고는 훌쩍 나가버렸다. 저녁이 되자 계집아이를 불러내 따라오게 하고서는 경복궁 서쪽 담장을 따라 신호문의 모퉁이에 이르렀다. 계집의 허리를 큰 띠로 묶어 왼쪽 어깨에 들쳐매고 풀쩍 뛰더니 몇 겹으로 겹친 문을 날아서 들어갔다. 한창 어두울 때여서 길도 분간할 수 없었지만 급히 경회루 위로 올라가니 소년 둘이 앉아 있었다. 촛불을 들고 마중 나와 서로 보며 껄껄 웃어댔었다. 그러더니 상량 위에 뚫어진 구멍에서 금구슬, 비단, 명주가 수없이 많이 나왔다. 계집이 잃어버린 머리 노리개 또한 거기 있었다. 소년들이 그걸 돌려주자 장생이 말했다. 두 아우는 행동거지를 삼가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들의 종적을 보지 못하도록 하게나. 그런 뒤에 끌고 다시 날아서 북쪽 성으로 나와 그녀의 집으로 돌려보냈다. 계집은 다음 날 밝기 전에 악공 이씨의 집으로 가서 감사의 말을 전하려고 했더니 이미 장생은 술이 취해 누워있으며 코를 콜콜 골고 있었고 사람들 또한 밤에 외출했던 일을 알지 못하고 있었다.
1592년 임진년 4월 초하룻날 값을 뒤에 주기로 하고 술 몇 마를 사와서 아주 취해서는 길을 가로막으며 춤을 추고 노래 부르기를 그치지 않다가는 거의 밤이 다 돼서야 수표교 위에서 넘어졌다. 다음 날 해 뜬 지 늦어서야 사람들이 그를 발견했는데 죽은 지가 이미 오래되었다. 시체가 부패하여 벌레가 되더니 모두 날개가 돋아 전부 날아가 버려 하룻밤에 다 없어지고 오직 옷과 버섯만이 남아있었다. 무인 홍세희라는 사람은 연화방에 살았으니 장생과 친하게 지냈었다. 그해 4월에 이 일을 따라 왜적을 방어했었다. 조룡에 이르렀을 때 장생을 만났다. 그는 짚신을 신고 지팡이를 끌면서 손을 붙잡고는 무척 기뻐하면서 나는 사실 죽지 않았소. 바다 동쪽으로 향하여 한 나라를 찾아 떠나버렸소 하는 것이었다. 그러면서 그대는 지금 죽을 나이가 아니요. 병화가 있으면 높은 곳에 있는 숲으로 향해 가고 물에는 들어가지 마시오. 정유년에는 삼가고 남쪽으로는 오지는 마시오. 혹 공사의 주관한 일이 있더라도 산성으로 오르지 마시오. 하고는 말을 끝마치자 날아서 가버리니 잠깐 사이에 있는 곳을 알 수 없었다. 홍세희는 과연 탄금대 전투에서 그가 해준 말을 기억해내서 산 위로 달아나 죽음을 면할 수 있었다. 1597년 정유년 7월에 금군으로 숙직을 할 때 오리 이원익 정승에게 임금의 교지를 전해주느라 장생의 경계해준 것을 모두 잊었었다. 그가 돌아오면서 성주에 이르러 적군의 추격을 당하자 황석성이 전쟁 준비가 잘 돼 있담을 듣고는 급히 달려갔는데 성이 함락되며 함께 죽고 말았다. 나 허균이 젊은 시절에 협사들과 친하게 지냈고 장생과도 해학을 걸 정도로 아주 친하게 지냈던 탓으로 장생의 잡기 놀이를 모두 구경했었다. 그러니 슬프다. 장생은 신이었거나 아니면 옛날에 말하던 검선과 같은 부류가 아니랴. 난세가 찾아오면 많은 신화가 만들어집니다. 그 신화의 주인공은 불교에서 말하는 미륵이기도 합니다. 난세를 구원해 줄 영웅들이죠.
그리고 그 난세에 가장 고통을 받는 사람들은 민초들입니다. 허균이 봤던 그 광해군 때까지 임진년부터 그때 세상은 정치는 어지럽고 경제는 망가지고 나라는 전쟁에 휩쓸렸던 때였습니다. 그때 제일 고난을 겪었던 사람들이 민초들이었는데 그 민초들이 꿈꾸던 이상향으로 민초들을 이끌 수 있는 그 영웅으로 허균은 홍길동을 상정을 했었고 여기 나오는 장생이라는 사람을 상상을 했었습니다. 이 장생에 관한 이야기는 허균뿐만 아니라 그 뒤로도 민간 설화와 문인들의 언급에 자주 나옵니다. 그 장생을 마치 실제로 신선이 된 것처럼 이렇게 묘사한 겁니다. 죽은 줄 알았더니 날개가 돋친 벌레로 변해서 하늘로 날아가 버렸고 바다 건너 동쪽에 있는 어떤 나라로 떠나버린 겁니다. 마치 홍길동이 떠났던 율도국처럼요. 허균의 장생전입니다. 이렇게 우화 속에서 허균이 꿈꿨던 세상과 꿈꿨던 영웅이 있었다면 현실에서 허균은 어떤 민초들을 꿈을 꾸었을까요? 여기 이제 호민론이라는 아주 무시무시한 이야기가 허균 입에서 흘러나옵니다. 호민, 호탕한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호민론. 천하에 두려워해야 할 바는 오직 백성일 뿐이다. 홍수나 화재, 호랑이, 표범보다도 훨씬 더 백성을 두려워해야 하는데 윗자리에 있는 사람이 항상 업신여기며 모질게 부려먹으면 도대체 어떤 이유인가? 대저 이루어진 것만을 함께 즐거워하느라 항상 눈앞의 일들에 얽매이고 그냥 따라서 법이나 지키면서 윗사람에게 불임을 당하는 사람들을 항민이라고 한다. 항민은 두렵지 않다. 모질게 빼앗겨서 살이 벗겨지고 뼈골이 부서지며 집안의 수입과 땅의 소출을 다 바쳐서 한없는 요구에 제공하느라 시름하고 탄식하면서 그들의 윗사람을 탓하는 사람들은 원민이다. 원민도 결코 두렵지 않다. 두려울 사람은 따로 있다. 자취를 푸줏간 속에 숨기고 몰래 딴 마음을 품고서 천지간을 흘겨보다가 혹시 시대적인 변고라고 있다면 자신의 소원을 실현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호민이라고 한다.
호민이란 몹시 두려워해야 할 사람이다. 나라의 허술한 틈을 엿보고 일의 형세가 편승할 만한가를 노리다가 팔을 휘두르며 밭두렁 위에서 한 차례 소리 지르면 저들 원민이란 사람들이 그 소리만 듣고도 모여들어 모의하지 않고도 함께 외쳐대기 마련이다. 저들 항민이란 자들도 역시 살아갈 길을 찾느라 호미, 고물에 창자루를 들고 따라와서 무도한 놈들을 쳐 죽이지 않을 수 없는 것이다. 진나라의 멸망은 진승 오광 때문이었고 한나라가 어지러워진 것도 역시 황건적이 원인이었다. 당나라가 쇠퇴하자 왕선지가 황소와 틈을 타고 일어섰는데 마침내 그것 때문에 인민과 나라가 멸망하고야 말았다. 이런 것은 모두 백성을 괴롭혀서 자기 배만 채우던 죄과이며 호민들이 그러한 틈을 편승할 수 있어서였다. 대저 하늘이 임금을 세운 것은 양민하기 위함이고 한 사람의 위에서 방자하게 눈을 부릅뜨고 메워도 차지 않는 구렁 같은 욕심을 채우게 하려던 것이 아니었다. 그러므로 저들 진한 일의 화라는 당연한 결과이지 불행한 일이 아니었다. 지금 조선은 어떤가? 땅이 좁고 험준하여 인민도 적고 백성은 또 나약하고 좀 착하여 기절이나 협기가 없다. 그런 까닭에 평상시에도 큰 인물이나 뛰어나게 재능이 있는 사람이 나와서 세상에 쓰여지는 수도 없었지만 난리를 당해도 호민 한 줄들이 창난하여 앞장서서 나라의 걱정거리가 되게 하는 자들도 역시 없었으니 그런 것은 다행이었다. 비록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시대는 고려 때와 같지 않다. 고려 시대는 백성에게 부세하는 것이 한정돼 있었고 산림과 천택에서 나오는 이익도 백성들과 함께 나눠 가졌다. 상업은 자유롭게 통행되었고 공인에게도 혜택이 돌아가게 하였다. 또 수입을 헤아려 지출을 할 수 있도록 하였으니 나라에는 여분을 저축해 둔 것이 있었다. 그래서 갑작스러운 큰 병화와 상사가 있더라도 그 부세를 증가하지 않았었다. 고려는 말기에 와서도까지 삼공을 오히려 걱정해 주었다. 조선은 그렇지가 않다. 변변치 못한 백성들에게 거둬들이는 것으로서 귀신을 섬기고 윗사람을 받드는 범절만은 중국과 동등하게 하려고 한다. 백성들이 내는 세금이 5푼이라면 관청으로 돌아오는 이익은 겨우 한 푼이고 그 나머지는 간사스러운 인간들에게 어지럽게 흩어져 버린다. 또 고을의 관청에는 남은 저축이 없어서 일만 있으면 1년에 더러는 2번 부과하고 수령들은 이를 빙자하여 마구 거둬들임은 또한 극도에 달하지 않음이 없었다. 그런 까닭으로 백성들의 시름과 원망은 고려 말엽보다 훨씬 심하다.
그러나 위에 있는 사람은 태평스러운 듯 두려워할 줄 모르니 우리나라에는 호민이 없기 때문이다. 불행스럽게 견훤, 궁예 같은 사람이 나와서 몽둥이를 휘두른다면 씨름하고 원망하던 백성들이 가서 따르지 않으리라고 어떻게 보장하며 기주, 양주, 육합의 별난은 발을 제껴 딛고서 기다릴 수 있으리라. 백성을 다스리는 일을 하는 사람이 두려워할 만한 형세를 명확히 알아서 전철을 고친다면 그런대로 유지할 수 있으리라. 섬찟하지 않습니까? 어딘가에 호민이 있습니다. 나라의 변고가 있기만을 기다리는 호민, 혹은 그 변고를 주체적으로 일으키려고 하는 호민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나라, 조선이라는 나라에서는 그 호민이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다는 거죠. 왜 노리고 있느냐? 고려 때까지 없었던 막중한 세금, 그리고 탐관오리의 비리, 이런 게 횡행해서 백성들이 고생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윗사람들은 태평성대를 하면서 희희낙락거리고 그 사이에 탐관오리들이 발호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장생 같은 사람, 그런 사람이 아예 이 나라를 포기를 하고 바다 동쪽에 있는 다른 섬으로 인민들을 끌고 가거나 아니면 이 나라에서 그 이상향을 찾아가지 않고 이 나라를 이상향으로 만들려는 그런 세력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호민이라는 겁니다. 이런 호민과 장생을 꿈꾸던 허균은 역적으로 몰려서 재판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처형됐습니다. 그게 광해군 때입니다. 오늘은 세상을 바라보는, 난세를 바라보는 허균의 두 가지 시각이 담긴 호민론과 장생전을 들려드렸습니다. 저는 책 읽어주는 남자 전기수 박종인입니다.